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후보, 자신의 도덕성 문제를 지적받자 리박스쿨 댓글 조작 의혹을 내세워 김문수 후보를 공격합니다. 그러나 김문수 후보는 당당하게 전혀 모르는 일이라며 부인했습니다. 민주당은 이재명 후보의 가족 문제는 침묵하면서 김문수 후보의 아내 학력 비하 논란을 부추깁니다. 김문수 후보는 학력 차별 없는 사회를 위해 싸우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과연 민주당의 해명은 납득할 만한 수준일까요? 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후보의 주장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뜨겁게 논쟁해 봅시다. 그런데 여러분, 대선을 앞두고 각 후보의 공약을 제대로 비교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지금 저희가 만든 대선 후보 공약 비교 및 선호도 매칭 웹서비스를 운영 중입니다. 여러분의 가치관과 정책 선호도에 가장 부합하는 후보를 객관적으로 추천해드리는 서비스예요. 실시간 설문 결과도 확인할 수 있고요. 댓글에 링크를 남겨뒀으니 꼭 한번 이용해 보시고 여러분의 정치적 성향을 확인해 보세요.